여러분, 슬픔 속에 축복이 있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이게 정말 행복에 대한 가장 유명하면서도 또 가장 알쏭달쏭한 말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이 역설적인 문장 속에 숨겨진 진짜 의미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이 한 문장이요. 우리가 행복에 대해 알고 있던 모든 걸 그냥 뒤집어 버리는 것 같아요. 아니, 슬픔이 어떻게 복이 될 수 있다는 걸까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위로는 또 뭘까요?
자, 그럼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려면요. 먼저 애통이라는 감정의 본질부터 해부해 봐야 해요. 그리고 그게 어떻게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한 위로로 이어지는지 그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준비되셨나요?
이 역설을 푸는 첫 번째 열쇠는요, 애통이 정확히 어떤 슬픔을 의미하는지 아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평소에 느끼는 뭐 우울함이나 속상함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감정이거든요. 원문을 보면 πενθέω라는 그리스어가 쓰였는데요. 이건 그냥 기분이 좀 안 좋은 수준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장례식에서 터져나오는 통곡처럼 내면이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 듯한 그런 가장 강렬한 슬픔을 의미해요.
이 πενθέω가 대체 어떤 느낌인지 좀 더 생생하게 와닿게 해주는 예시가 하나 있습니다. 한 설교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화장터에서 아이를 잃고 울부짖는 젊은 어머니의 모습이에요. 그 슬픔이 너무 커서 주변 사람들까지 압도해버리는 거죠. 바로 이런 영혼을 뒤흔드는 비통함이 여기서 말하는 애통의 시작점입니다.
그렇다면 앞서 본 그 어머니처럼 그렇게 극심한 슬픔을 겪는 모든 사람이 다 복을 받는 걸까요? 흥미롭게도 이 설교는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축복으로 이어지는 애통은 그 슬픔의 원인이 다르다는 거죠. 그 차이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일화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스키피오 장군 이야기입니다. 그는 전쟁에서 이겼지만 기뻐하지 않고 오히려 통곡했어요. 왜냐? 인류의 이 끝없는 비극과 갈등을 보면서 슬퍼한 거죠. 이건 개인적인 상실을 넘어선 세상의 근본적인 문제에 대한 슬픔이에요.
바로 여기가 핵심입니다. 축복으로 이어지는 애통은 내면의 아주 깊은 공허함, 바로 영적 가난을 깨닫는 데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돈이나 성공, 명예, 세상 그 어떤 걸 가져다 줘도 채워지지 않는 그런 근원적인 결핍을 딱 마주하는 순간이죠.
그리고 설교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영적 가난의 궁극적인 원인이 뭔지를 아주 명확하게 짚어줍니다. 바로 내 안의 죄를 깨닫고 그 죄 때문에 창조주와 완전히 단절되어 있다는 사실을 직시할 때 찾아오는 비통함이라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말하는 죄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아, 나 실수했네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이 설교는 죄를 네 가지 측면에서 설명하는데요. 먼저 창조주에 대한 반역이고 그분의 법을 어기는 불법이며 그분을 인격적으로 모독하는 행위이고 마지막으로 하나님보다 나 자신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깊은 단절감이 바로 애통의 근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이 두 가지 슬픔을 구분해야 한다는 거죠. 한쪽 슬픔은 우리를 절망과 포기로 끌고 가지만 하나님께 이르는 슬픔이라고 불리는 다른 한쪽은 오히려 회개와 회복으로 나아가는 전환점이 된다는 겁니다. 결과가 완전히 정반대인 셈이죠. 자, 이제 축복으로 이어진다는 그 특별한 애통이 뭔지 감이 좀 잡히셨죠? 그럼 이제 이 역설의 나머지 반쪽, 약속된 위로는 대체 뭘까요?
이때 받는 위로라는 게요, 그냥 뭐 힘내 하고 등을 툭툭 쳐주는 그런 격려가 아니에요. 이건 수동적인 위안이 아니라 신이 직접 다가와서 개입하는 아주 적극적이고 강력한 행동을 의미합니다.
이 신적인 위로는 그냥 기분이 나아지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한 회복의 과정 그 자체라고 볼 수 있어요. 마치 상담자처럼 곁을 지켜주는 존재가 있고, 과거의 잘못은 깨끗하게 용서받고, 깨졌던 관계는 완전히 회복되는 거죠. 그 결과로 삶에는 새로운 사랑과 쉼, 그리고 희망이 채워지게 됩니다.
이 구절이 정말 설교의 핵심을 딱 꿰뚫고 있는데요. 진정한 위로가 어디서 오느냐? 바로 죄가 용서받았다는 확신에서 온다는 걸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는 거죠. 용서가 위로의 뿌리라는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 퍼즐 조각을 한번 맞춰볼까요? 애통과 위로라는 이 두 개념을 연결해서 어떻게 가장 깊은 슬픔이 희망의 출발점이 될 수 있는지 그 비밀을 풀어보겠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의 이 고백이 이 역설의 모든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내가 더욱 비참해질수록 하나님은 더 가까이 오셨다. 어때요? 나의 가장 깊은 절망, 내가 가장 깨어졌다고 느끼는 그 순간이 역설적으로 신을 만나는 장소가 되었다는 뜻이죠.
그래서 결론은요, 정말 놀랍게도 굉장히 희망적입니다. 내 자신과 이 세상의 깨진 현실을 정면으로 바라보고 슬퍼하는 것, 바로 그 애통이 절망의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진정한 치유와 희망으로 가는 여정에서 반드시 필요한 첫걸음이라는 게 이 역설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애통은 끝이 아닌 거죠. 종착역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여정의 진짜 출발점이라는 겁니다. 이 역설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해요. 슬픔을 무작정 피하려고만 하지 말고 그걸 더 깊은 차원으로 나아가는 전환점으로 삼으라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우리 삶의 가장 깊은 슬픔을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마주한다면 그 안에서 우리는 어떤 예상치 못한 의미와 희망을 발견하게 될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